오늘은 친구가 살고 있는 원룸에 갑자기 방문을 하게 됐다. 어느 날 친구가 단톡방에 사진 하나를 올렸는데 이사할 집을 보러 다니는 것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 했다. 자취에 부심이 있던 나는 참지 못하고 훈수질을 날리고 말았고, 관전하던 다른 친구가 나에게 좋은 말씀 하나를 건넸다. 그래서 열이 받은 나는 홧김에 집을 함께 구해주러 친구네 집 앞에 왔다. 일단 왜 이사를 가는지를 알아야 하니 현재 살고 있는 집의 동태를 살펴보기로 했다.
어딨어?
벙커 침대 위로 올라가니 잠을 자고 있는 친구를 발견할 수 있었다.
아, 뭐야, 잤어?
어, 좀 잤어.
집을 구하고 있는 오늘의 의뢰인 친구다.
근데 왜 마스크를 쓰고 있어?
아, 그 코로나 때문에 잘 때도 마스크 써.
아, 너무 족같은데?
얼굴 공개가 부끄럽다는 친구의 말에 공을 들여 주작을 해봤지만 이마저도 굉장히 싼마이가 돼버렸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요.
아, 예, 안녕하세요. 창캔 친구고요. 그냥 뭐 회사원입니다.
아무래도 오늘 촬영은 조진 것 같다. 이 친구는 본집인 경기도에서 거주하다 몇 달 전 서울에서 취직을 하게 됐고 여덟 시 출근을 하기 위해 급하게 단기 월세방을 계약해 어느새 계약 만료를 앞두고 있다. 이곳에 오 개월 동안 거주한 친구에게 생생한 집 소개를 부탁한다.
별거 없습니다. 여기 신발장, 여기 또 뉴발란스 있습니다.
어.
분명 집 소개를 부탁한 것 같은데 아끼는 뉴발란스 신발 자랑과 블루투스 키보드, 후라이팬 자랑까지 하기에 이른다. 곧 있으면 식용유도 자랑할 기세다.
냉장고가 뭐 없습니다.
이, 이거, <laughs> 이건 뭐예요?
이건 제가 더울 때 먹으려고 시원한 양념치킨 좋아해가지고.
아, 아, 아,
꽤나 지독하게 사는 친구의 삶의 현장을 엿볼 수 있었다.
아니,
아이스크림이에요? 아니 나중에 뭐 기회가 되면 언젠가 뭐.
기회가 되면?
지도 촬영이 점점 산으로 가는 걸 느꼈는지
제가 팔굽혀펴기
아, 오케이.
부담감에 못 이긴 친구는 느닷없이 팔굽혀펴기를 선보인다.
아, 이게 옷장이구나.
옷장은 아닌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옷장이 됐습니다.
음.
옆에 있는 이 벙커 침대 때문인지 옷장을 넣을 공간이 없어 옷장 대신 수납장에 옷을 넣고 있다.
여기 몇 평이야?
여기가
어, 생각보다 딱 오 평 정도 되겠네.
생각보다 넓은데? 음.
우리가 오평에도 의아해하는 이유는 입구로 들어오면 바로 보이는 주방 쪽 공간과 두 발짝만 오면 보이는 이곳이 내가 걸을 수 있는 공간의 전부였기 때문이다.
이게 작아 보이는 이유가 여기 그 공간 활용이 지금 안 돼 있어. 위에 층이 있으니까 여기를 잘 활용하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고 실제로 생활을 해보면 이게 굉장히 불편해.
음. 음.
제가 키가 저렴하지가 않은데 <laughs> 준비했어.
키가 저렴하지 않다고? 아.
근데 이렇게 좀 하다가 생활하다가 발 받기도 하고 저보다 키 큰 사람 있으면은 불편하죠.
응. 응.
그래서 이런 건 비추하고 싶습니다.
서있지도 못하는 이 공간과 제대로 사용도 못하는 이 공간을 활용을 못하니 이 정도 공간밖에 사용할 수 없어 더 좁게 느껴진다는 것이었다. 그래서 가뜩이나 좁은데 벙커 침대에 모든 걸 맞춰줘야 하는 집이 돼버린 것이다.
자다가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앉아서 뭔가를 할 경우도 있는데 아무튼 이게 불편해요, 생각보다.
친구가 말한 불편한 점을 한번 재현해보기로 했다. 일단 개처럼 기어가서 이렇게 잠시 누워있다가 갑자기 알람이 울리는 상황으로 설정해보았다.
알람 한번 해줘.
네네네네네.
어, 이러다가 이제
너무 쌈마이스러운 상황극에 순간 현타가 왔다.
연기하러 왔어?
친구의 비웃음만이 방안을 가득 채웠지만 프로의 마음가짐으로 다시 상황극을 시작했다.
<laughs>
그러니까 이러다가 이제 박을 수도 있다는 거지.
조카.
어쨌든 천장 높이가 낮아서 앉아있는 것도 힘들고 내려오는 것도 불편하다는 점을 발견했다.
이런 복층이 은근히 공간은 짧은데 여기 누워있다가 다시 내려오는 그게 너무 귀찮아요.
응.
매번 이렇게 내려와.
화장실, 화장실 갈 때마다 내려와야 되니까.
네.
이번엔 계단을 오르내리는 것을 재현해보는데 두 번째 계단을 오르는 순간 목이 꺾여버리는 것을 볼 수 있다. 그리고 나선 다시 계단을 내려가는데 친구가 계단에 꿀이라도 발라놨는지 발이 미끄러져 버렸고 이렇게 대굴대굴 굴러 순식간에 신발장으로 순간이동을 하는 매직을 경험했다. 살아보려고 발버둥 친 흔적이 집을 난장판으로 만들어 놓았지만
괜찮아. 괜찮아.
대인배네, 대인배.
<laughs> 괜찮아, 친구야. 뭐.
친구는 대인배처럼 행동한다.
괜찮아.
이 계단에서는 정신을 놓고 있으면 요단강을 건널 수도 있을 것 같다.
좀 뭐야, 택배?
이건 그냥 옷. 이게 원래는 여기 안에 속옷이랑 이런 거 있는데 화장실이 가까우니까 그냥 빨리 훅 집어서.
어. 어. 그럼 속옷 좀 보여줄 수 있어?
아, 속옷, 속옷 보여줄 수 있죠. 요거 씨케이 속옷.
어, 누더기인데, 그냥.
<laughs> 이거 진짜 누더 에어리즘이라고.
뭐, 뭐야, 저건. <laughs>
얘도 만만치 않게 지독한 놈인 것 같다. 이 택배 박스 때문에 앉기도 힘들어 애써 수납장 위로 올려놨더니 금세 다시 원상복구가 된다. 집도 집이지만 얘도 공간 활용을 더럽게 못하는 것 같다. 너무 이 집에 대해서 씹기만 한 것 같아 집 자랑을 한번 부탁한다.
뭐, 그냥 집 자랑 한번 해주세요.
혹시나 친구 놀러 왔을 때 여기서 진짜 최대 두 명 잘 수 있고 여기 밑에도 한 세 명까지는 잘 수 있지 않을까.
응. 응.
화장실은 좋아요. 화장실 좋은 이유가 그 난방을 키면은 여기까지 들어오는데 어이구.
어. 아, 여기까지 들어와? 아, 저 머리카락 뭐야? <laughs> 저 뭉텅이가 있네?
회사 생활이 많이 힘든가 보다.
여기도 온돌이 들어와요. 여기, 여기 바닥도.
이거 얼마야?
여기가 오백에 사십오. 전기랑 가스 별도. 그래서 대충 달에 사십오 플러스 삼만 원 정도?
저
자랑할 게 바닥난 친구는 또다시 잡동사니 자랑을 하기 시작한다.
만든 건.
<laughs> 지금 뭐 할 거 없으면은 개인기 준비한 것도 있어? <laughs>
<laughs> 나 동, 동, 동물원이야?
이젠 본격적으로 친구가 살고 싶은 집의 컨디션을 들어보기로 한다.
오 평보다는 커야 될 것 같고 반지하나 지하 이런 것보다는 이, 삼 층?
친구가 원하는 집의 조건은 대략 이 정도였다. 뭔가 충분히 구할 수 있을 것만 같은 조건이었다.
옵션에 그리고 스타일러 이런 거 있었어요.
물론 나도 잘 모르는 전문가지만 최대한 조건에 맞는 집을 찾아보겠다 입을 털었다. 그렇게 첫 미팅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다. 첫 미팅 후 나는 친구네 집에 있을 때도 작업을 하러 온 카페에서도 장소 시간 가리지 않고 온갖 부동산 어플에 들어가 열심히 매물을 찾아보았지만 생각보다 전세 매물이 많지가 않았다.
야, 좆됐어. 왜, 왜? 매물이 없어.
그래서 식사를 준비하면서도 식사를 하면서도 탐색 작업을 놓지 않았다. 여기저기 뻐꾸기를 날려본 결과 다행히 매물이 있다고 한 군데서 연락이 와 방을 보러 친구와 접선했는데 얘가 지각을 했다. 급한 상황인데 간절함이 없어 보인다.
왜 늦었어?
아, 아 늦은 이유가?
어.
궁지에 몰리니 단수살인마 개인기로 무마하려 한다. 부랴부랴 공인중개사분께 도착 문자를 날렸고 그분의 차에 탑승해 첫 번째 집 앞에 도착했다. 들어가서 친구와 쭉 둘러보는데 외관에 비해 내부가 조금 낡아 있었다. 게다가 집에서 급하게 나오느라 양말에 빵꾸를 이제서야 발견해 얼른 이곳을 벗어나고 싶었다. 다른 매물도 보여주신다고 해 두 번째 집으로 이동했고 내부도 깔끔하고 괜찮았는데 반지하로 내려가야 했고 친구가 원하는 조건과 맞지 않았다.
아, 근데 나쁘지 않 생각보다. 마지막에 본 데는 반지하가 조금 걸리긴 하는.
어. 어.
좀 더 신중하게 보기 위해 긴급회의에 들어가기로 했다. 일단 커피 한 잔으로 목을 축이며 어떻게 할지 얘기를 나누고 있던 와중에 수정 요청이 들어와 잠시 일도 하고 다시 집도 알아보느라 굉장히 정신이 없다. 전세 매물이 생각보다 없는 것을 본 친구는 그제서야 똥줄이 타기 시작했다. 그래도 먹는 건 또 잘 처먹는다. 또다시 여기저기 뻐꾸기를 날려보았고 드디어 한 군데에서 연락이 왔다. 이곳 정도면 친구가 굉장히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아 우리는 바로 짐을 싸고 그 동네로 이동하려 했지만 살고 있는 분이 자가격리 중이라 이틀 뒤에 방을 보러 오라고 하셨다. 그래도 약간의 희망이 생겼고 가벼워진 발걸음으로 저녁을 먹으러 왔다. 평소 돈을 금보다 더 귀하게 여기는 친구가 웬일인지 밥을 산다.
내가 고마운 마음에 그래서 내가 사주는 거니까 맛있게 먹어.
응. 응.
그래도 이렇게 거들먹거리는 건 꼴배기 싫다. 이번에도 집을 못 구한다면 또다시 집 보러 다니는 것에 내 시간을 써야 하니 이번엔 부디 친구에게 맞는 집이길 간절히 바랬고 다행히 친구는 이틀 뒤 그 집과 계약을 했다. 다음 편에 계속.